자, 여러분 이어서 통번역 중에 번역 관련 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굉장히 너무도 지금 끝없이 진행되는데 코로나 관련된 글을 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Countries wondering whether to have a vaccine passport라는 2021년도 3월 1일 자로 나온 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분사가 나왔는데요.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게 영어는 어떤 단어입니까? 뒤에서 꾸며주는 언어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영어가 굉장히 어려운 이유는 한국어와 달리 영어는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겁니다. Countries wondering입니다. 궁금해하고 망설이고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뭐에 대해서요? Whether to have a vaccine passport. 즉, 백신 passport를 뭐 가지고 갈까? 그거를 고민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라는 그런 제목의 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부터 해보겠습니다.
Governments around the world may create vaccine passports to help open up societies. The passports would be a record of the holder having had the COVID-19 vaccine. It could be downloaded on a smartphone, or it could be added to the microchip in identity cards. Businesses such as restaurants and theaters might require people to show their passports before they enter.
자, 해보겠습니다. 이 글은 여러분 백신 passport를 가질까 말까, 응? 갖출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를 했는데요. 백신 passport가 사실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구문에는 굉장히 많은 어떤 뭐죠? 예상적인 거, 가정적인 이야기여서 would be, could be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Could be 맞죠? 그걸 이제 보면서 또 여기 might라는 단어 문장마다 이게 나와 있다는 거 보시면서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vernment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정부들은 may create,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뜻이잖아요. 뭔가 만들어낼지도 모른다. vaccine passport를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뭐뭐 하기 위하여. To help open up societies.
어떤 사회를 개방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하여 또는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해줘도 됩니다. 도와주는 vaccine passport가 되는 거죠. 조금 더 나중에 더 to 부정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게 help 동사 다음에는요, 동사가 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문법에 굉장히 위배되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go 플러스 동사, come 플러스 동사, help 플러스 글자가 좀 난리네요. 동사. 그 다음에 우리가 강조의 do 플러스 동사. 이렇게 동사, 동사 올 수 없는 문법임에도 불구하고 요 네 가지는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the passport would be. 뭐뭐일지도 몰라요. Would be a record of the holder. 즉 보유자, 그 passport 보유자의 기록이 될 수 있답니다. 자, 뭐 이 holder 어떤 holder입니까? 뒤에서 설명해 주죠. Having had a covid-19 vaccine. 즉 코로나19 백신을 맞은 보유자의 기록이 될 수도 있답니다. It could be downloaded on the smartphone. 예, 스마트폰에 다운로드 되어질 수도 있고요. Or it could be added to the microchip in identity cards. Identity cards는 뭐예요? ID cards죠. 신분증 안에 마이크로칩에 넣어질 수도 있답니다. Businesses 나왔습니다. Such as는 사업체 또는 뭐 장사하는 곳, 예를 들어 restaurants and theater 나왔습니다. 극장이나 식당, 레스토랑이나 극장 같은 그런 사업체는 might require people, 사람한테 뭔가 요구하는 거죠. To show their passport, 그들의 passport 보여주라 하면서 요청할 수 있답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they enter가 되는 거죠. 자, 오형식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오형식 참 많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형식 공부는 다음 시간에 더 자세하게 공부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일단 오형식 공부부터 먼저 하겠는데요. 1형식에서 예를 들어서 1형식에서 5형식 있습니다. 이 5형식에서 3형식이 사실 되게 중요한데 3형식이 됐을 때 3형식 구문은 여러분 중앙에 있고요. 우리 한국 친구들이 되게 잘합니다. Love you라는 주어, 동사, 목적어, 즉 3형식이 됐을 때 비로소 뭐가 나타납니까? 목적어가 나타납니다. 즉 다른 말로 1형식, 2형식에는 목적어가 없어요. 3형식이 됐을 때 이제 드디어 목적어가 나타나는데 5형식은 특징이 뭐냐면은 목적어가 두 개입니다. 참고로 4형식도 목적어가 두 개입니다. 외우셔요, 여러분. 따로 나중에 뭐 공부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설명하는 걸 머릿속에 넣으셔야 됩니다. 4형식의 목적어 두 개는 뭐예요? 간목, 직목.
오형식의 목적어 두 개는 뭐예요? 목적어 플러스 목적어 보충어, 목보 이렇게 하죠. 목보. 음? 목적어와 목적어 보충어가 되는 겁니다. 자, 뭐냐면 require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 목적어 보충어예요. 그럼 뭐예요? To show their passport 하는 것은 뭐냐면 패스포트를 보여줄 주체는 people인 거예요. 그리고 아까 극장이나 식당에서는 요청하는 곳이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 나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오형식의, 그래서 다시 얘기합니다. 오형식의 대표적인 문장은 여러분 지각동사, 사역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 나오는 게 가장 대표적인 예였어요. 같은 입장인데 이때 to가 나오는 거라는 거죠. 형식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People may also need one to enter venues to watch sporting events. Supporters of the passports say it would also allow people to travel overseas more easily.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is looking at a possible international scheme. This would require countries to agree on what kind of passport is necessary.
자, 해보겠습니다. People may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may라는 단어. Would. 왜냐면 지금 vaccine passport가 사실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한번 도입할까 고민하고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자, people may also need one. One은 앞에서 나온 뭐요? passport를 얘기합니다. vaccine passport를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역시 필요할 수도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enter venues. 어떤 장소에 들어가기 위해서요. 자, 그 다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여기는 뭐뭐 위하여라는 to 부정사입니다. 근데 이때 to 부정사는 제가 오늘 강조하는 또 to 부정사입니다. 조금 정리할게요. To 부정사, 부정사란 것은 부가 아닐 부자예요. 정해지지 않은 그런 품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는 명사도 될 수 있고요. 문장 속에서 형용사도 될 수 있고요. 뭐가 또 될 수 있습니까? 부사도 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부사도. 여기서는 대표적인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즉 sporting event, 즉 스포츠 경기를 행사를 보는 장소가 되는 거죠. 꾸며주는 겁니다. 여러분 나중에 시험 볼 때 제가 blank 집어넣으면 이거 to구나 바로 직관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는 그 장소에 들어가기 위하여 vaccine passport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Supporters, 지지자들은 뭐의 지지자입니까? The passports, 즉 vaccine passport의 지지자들은 say that 생략됐습니다. 여기도 썼어요. Say that 접속사 생략됐습니다.
자, 뭐라고 합니까? It would also. 자, 결국 뭐예요? 이 it은 당연히 passport를 의미하겠죠. Also allow people to travel overseas입니다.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allow 동사 목적어 to travel overseas는 해외여행 가는 것을 해서 to 나오고 해외 여행 가는 존재는 people이기 때문에 오형식입니다. 동사, 목적어, 목적어, 보충어. 그 다음 뭐 easily 너무 쉽게, 더 쉽게 라는 뜻이 되죠. 자, 그 다음 여기서 조금 이게 supporters라는 단어가 있고요. 이거 반대편이 opponents라는 단어가 있죠. 이거는 지지자, 이거는 반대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뭐 많이 본 듯한 WHO라는 세계보건기구를 여기서는 그냥 펼쳐놓은 단어입니다. 대부분 WHO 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is looking at 나왔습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look이라는 단어는 그냥 보이다 뜻이 있어요. You look great 하는 것처럼 look은 보이다인데요. 보다 할 때는 look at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나 좀 봐 이럴 때 look at me 이러죠. 그래서 이 WHO가 바라보고 있답니다. 뭘 바라봅니까? The possible international scheme. 가능한 국제 간의 계획을 바라보고 있답니다. This would require. 이것은 결국 뭐에 또 would 가능성. 즉 require 뭐뭐일 거라는 거, 뭐뭐일 수도 있습니다. Require countries to agree. 동의하는 걸 요구할 수도 있답니다. 자, on은 about이에요. 뭐에 관해서. 그리고 명사구가 와줘야 됩니다. 명사구. 명사구입니다, 이게. 원래 명사가 와야 되는데 또는 명사구 와도 됩니다. What kind of passport is necessary? 어떠한 종류의 여권이 필요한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진행을 시킬까 이런 거겠죠. vaccine passport인데 지금 기존 사용하고 있는 것 갖고 어떻게 이게 활용할까라고 고민하나 봐요. 거기에 대해서 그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이 동의하는 것을 뭐 좀 require 요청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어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pponents of vaccine passports say they are unfair and could create inequality in society. Many people do not want the vaccine. Some people say it goes against their religion. Other people do not trust the vaccine and say it has not been tested enough and is therefore unsafe.
Some people worry about the security of their health data. These people may not be able to go to restaurants or get on airplanes.
자, opponents는 아까 supporters의 반대 표현이었습니다. 반대자들이에요. vaccine에. 그 vaccine passport의 반대자들은 말합니다. 당연히 여기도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They are unfair. 이 they는 바로 vaccine passport를 얘기하겠죠. 이것들은 fair란 것은 공정하는데 공정하지 않고 또 could예요. Could create inequality. 어떤 우리가 평등이죠. 불평등을 유발해낼 수 있을 겁니다. 어디에서요? In society, 사회에서요. Many people do not want vaccine. 많은 사람들은 vaccine을 원하지 않습니다. Some people say. 이것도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뭐라 얘기합니까? It goes against their religion. 어떤 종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것은 vaccine은 결국 뭐예요? 그래서 이 종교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vaccine 안 받는 그런 데 있어요. 맞아요. 그 종교에 위배된다라고 얘기한답니다. Other people. Some people 있으면 또 다른 사람들 얘기할 수 있겠죠. Other people do not trust the vaccine. 뭐 하지 않는다고요? 믿지 않는다고요. vaccine을요. And say. 또 that이 생략됐습니다. Say that it has not been tested enough. 이것이 충분하게 be tested와 have pp예요. 아시겠죠? 완료 수동형입니다. 완료 수동. 여지껏 지금까지 검증되어지지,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 충분히 임상 실험되어지지 않았다고 얘기한답니다. And is therefore unsafe. 그래서 therefore 그러므로 unsafe, 즉 안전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금 중요한 걸 좀 하겠습니다. and를 중심으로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게 등위 접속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등위 접속사라는 것은 앞하고 뒤가 똑같아야 됩니다. Is unsafe, therefore unsafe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럼 is를 받았다는 것은 3인칭 단수 현재로 나왔잖아요. 그럼 3인칭 단수 현재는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는 결국 어디에 연결되는 겁니까? it이 되는 거고요. It은 당연히 vaccine이 되는 거죠. vaccine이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 그래서 vaccine이 unsafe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굉장히 등위 접속사가 중요합니다. 요거만 잘 이해하셔도 여러분이 해석하고 번역하는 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등위 접속사를 세모로 하는 이유는 뭐냐면 마치 그 뭐라 그러죠? 저울처럼 밸런스가 딱 맞아져서 형용사면 형용사, 부사면 부사, 문장 전체 sentence면 문장 전체 sentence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등위 접속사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또 저는 이게 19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be동사 다음에 just one word 나오면은 형용사 나옵니다, 여러분. 가끔 학생들이 be동사 다음에 명사 아니에요? 뭐 I am a boy 할 때 boy 나오잖아요 하는데 사실 a boy라 해서 관사 나오고 명사 나오죠. 그래서 물론 be동사 다음에 뭐 명사 딱 딸랑 나올 수 있지만 전체 모든 게 전체로 통할 수 있는 거는 형용사가 딸랑 나올 수 있습니다. 아, 근데 therefore 있잖아요. 이거 당연히 부사잖아요. 부사기 때문에 당연히 형용사를 꾸며주려고 나올 수 있는 거지 be동사 때문에 나온 건 아닙니다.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요. 핵심적인 얘기는 형용사 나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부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앞에다. 근데 be동사 다음에 just one word 나올 때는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some people worry about the security of their health data 또는 그리고 뭐 어떤 사람들은 몇몇 사람들은 걱정한답니다. 그들의 건강에 대한 어떤 약간 private 같은 거죠. 그 데이터에 그 자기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 대한 그 공개되지 않고 마치 정보가 내한테 딱 보존되는 것처럼 그런 안정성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답니다. These people may not be able to go to restaurants or get on airplanes입니다. 자, or 한번 세모 쳐볼게요. Get on airplanes. Get on 올라타다 뜻이 있으니까 비행기 올라타거나 또는 레스토랑에 갈 수 없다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get, 여기 to와 연결됩니다. 얘도 to, 당연히 to와 연결되겠죠. May not be able to go to restaurants 또는 may not be able to 뭐예요? Get on airplanes가 되는 거죠. 즉 극장에도 갈 수 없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즉 비행기도 탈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갈게요. 마지막입니다.
Israel's health minister Yuli Edelstein said anyone unwilling or unable to get the jab will be left behind in life. In addition, the vaccine is not available to everyone in the world. A human rights professor said, for many low-income countries, most people won't be vaccinated for many years.
자, Israel Health Minister. Minister는 그 장관을 얘기하는 거죠. Health Minister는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사람, 율리 에델스틴이라는 사람이 말합니다. Said 또 that 완벽한 문장 뒤에 나옵니다. Anyone unwilling or unable to get the jab, get the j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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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the jab이란 것은 주사 맞다 뜻이 되는 거죠. 이 jab은 앞에 있는 코로나 19 vaccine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주사를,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or 세모 치겠습니다. 왜? 등위 접속사니까요. Unwilling to get the jab, 즉 주사를 맞기를 꺼리는 자와 또는 아예 또 맞을 수 없는 사람들, unable to get the jab이겠죠. 이런 사람들이 will be left behind in life, 즉 삶에 있어서 뒤에 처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In addition, 게다가 the vaccine is not available to everyone in the world입니다. 이 vaccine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everyone한테 이용되어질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Human rights professor, 즉 인권이라 불러주죠. Human rights professor, 즉 인권 교수가 말합니다. Said, for many low-income countries, 많은 저수입의 나라들, 즉 뭐 약간 뭐라 그러나요? 선진국이 아니라 후진국 나라들에 있어서 뜻이겠죠. Most people won't be vaccinated for many years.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신 주사를 be동사 PP형으로 맞을 수 없을 겁니다. Will not be vaccinated. 얼마 동안? For many years. 수년 동안에 그 백신 주사를 맞지 못할 겁니다. 라고 그러니까 어떤 인권 교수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기적절하게 제가 좀 주제를 가져왔고요. 앞으로도 뭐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좀 새로운 이야기로 좀 접근할 수 있게끔 제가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좀 현실감 있고 실제 쓰이는 단어라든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용어들이 많기 때문에 좀 새로울 수 있어요. 그래서 단어 공부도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 우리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